이천이십육 EBS 수능특강Q 미니모의고사 수학 이 제사 회 일 번. 자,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영 마이너스 갑니다. 영이네요. 일 플러스 갑니다. 어, 영이네요. 플러스 이 함수값 물어보는 거죠. 그 값은 일이다. 답은 일이다. 이 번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는 x equal 이에서 연속이다 나와 있고요. 그럼 이거는 사실 우리 가장 먼저 뭐 따져봐야 돼. 그렇지. 분모가 영인지 영이 아닌지 따져봐야지. 이 마이너스 에프이가 만약에 영이라면 그러면 분자도 영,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어야 되는데 웃긴 게 뭐야? 삼, 삼 equal 에프이가 되고 얘도 쓱쓱 지우고 지금 에프이가 이인데 이건 함수구를 만족하지 않으니까 버려. 되는 거 이해가죠? 아, 그럼 결론은 뭐야 지금? 이게 분모가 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에프이분의 삼 마이너스 에프이가 사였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팔 마이너스 네 배 에프이는 삼 마이너스 에프이가 되는 거니까 넘기면 F, 삼 에프이는 오가 되어서 답은 얼마? 삼분의 오이다. 삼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이에서 미분 가능할 때 그랬습니다. 그럼 미분해놓고 연속 조건과 함께 동시에 따지겠습니다. 이렇게 곱해서 봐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 여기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 그러면 어디 미분 가능, 뭐 연속부터 볼게요. 그럼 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이 들어가니까 팔 플러스 이에이 쓸 수 있고요. 미분 가능 조건은 마이너스 a는 십이 플러스 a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제 a가 먼저 나오죠. a는 육이다. 그럼 위식, 아, a는 마이너스 육인 거죠. 그러면 위식에다 대입하니까 원래 정리하면 자, b는 먼저 쓸 수 있었겠네. b는 팔 플러스 삼에이니까 마이너스 십팔이 되어서 마이너스 십. 문제는 a에서 b를 빼라 그랬으니까 답은 사이다. 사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그 다음에 두 함수 지엑스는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에프엑스 equal 영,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뭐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의 합이 이래. 어? 그럼 우리는 여기다 에프엑스를 대충 쓸 수 있어. 최고차항 계수가 나와 있고 마이너스 합 x 가는 거니까 이엑스 플러스 c 뭐 이렇게 쓸 수 있고 따라서 에프프라임엑스도 정의가 되죠? 정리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 정도. 그렇다면 내가 여기다가 gx 정리할 수 있거든요. 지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프라임엑스니까 두 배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c까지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는 그거에 절대값을 씌운 거니까 그건 조금 이따 보기로 합시다. 자, 그러면 gx 가지고 문제를 잠깐 볼 건데요. 어, 지금 아, 절대값을 씌워서 올려야 되겠구나. 그러면 자, 에이치엑스는 이렇게만 써놓을게요. 절대값 gx. 그러니까 그래프 가지고 문제를 봐야 되겠네. 얘하고 누구하고 기울기가 사분의 일인 어떤 직선하고 교점이 몇 개야? 다섯 개 점에서 만났는데 접어 올렸을 때 그렇게 되는 y절편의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네요. A, B가 둘 다 뭐일 때? 정수일 때 그것들의 합을 구해라 라는 게 문제인 거고, 자, 그렇다면 우리 삼 차 함수는 어디 봐. 얘가 어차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 그 서로 다른 두 실근의 합이 지금 얼마야? 이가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x는 일이라고 하는 근이 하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그치 일 지나가고 오, 두 근의 합이 일이니까 알파하고 베타의 중점이 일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알파하고 베타를 알 수는 없지만 어, 그것들의 중점이 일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마 일, 뭐 삼 이런 거 둘이 더하면 이 나오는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 그냥 대충 한번 예를 들어 본 거고요. 자, 얘를 이제 어떻게 해서 접어 올려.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저 요게 지금 서로 간격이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접어 올렸을 적에 자, 약간 과장해서 좀 그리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그래프가 나올 거라고. 간격이 다 같기 때문에 높이도 똑같은 거 이해가죠? 이거 지금 접어 올린 쪽입니다. 여기하고 이쪽은 이해가지? 어, 근데 만약에 그래프가 지금 아까처럼 알파가 마일이고 베타가 뭐 삼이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영이 뭐 어디 이쯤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거든요. 그래프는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갈 거 아니야. 사분의 일 x가. 그러면 이때 만나는 점은 몇 개밖에 없어? 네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다섯 개가 대기하는 최소값이 영이었던 거니까 어, 어, 우린 여기서 이제 알파하고 베타가 확정이 되는 거죠. 얘가 일이고 얘가 영이고 얘가 이였다는 이야기. 괜찮습니까? 그럼 봐봐. y는 사분의 일 x를 그렸을 적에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 다섯 점에서 만나는 그 y절편의 최소값이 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다섯 점에서 만나는 최대값은 어디겠어? 그치? 얘하고 뭐 하고 있을 때? 접하고 있을 때겠죠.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러면 봐봐. 이제 여기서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 다섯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니까 이때가 최대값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빨간색이 y는 사분의 일 x야. 맞죠? 어, y절편이 영이니까 파란색이 y는 사분의 일 x 플러스 k가 될 건데 그 k를 우리 지금부터 구하러 갈 거라고. 그러면 그거는 이제 접하고 있으니까 우리 접선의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다 놓고 풀고 싶은데 접어 올린 거니까 이 점을 내가 그냥 t, 라고 잡는다면 기울기를 마이너스 사 케이로 잡았어야죠. 이해갑니까? 원래 이 그래프는 그치 여기서 이렇게 된 그래프를 어떻게 했다고? 접어 올렸다고. 그러니까 원래는 접점이 여기 있고 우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 걸 찾고 있었던 거니까. 되는 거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어디 봐. 내가 지엑스를 찾아가지고 뭐 할 거야? 미분할 겁니다. 자, 지엑스. 지엑스를 먼저 전개하면 어, 어, 우리 지금 지엑스식을 알고 있구나. 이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였던 거죠. 그러니까 전개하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될 거고요. 미분하니까 지'엑스는 아, 바로 갈까요? 그치. t라고 생각하고 미분하면서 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사가 얼마가 되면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었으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자, 양변에 사 곱해서 예쁘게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사 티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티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십칠은 영 될 거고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갈 겁니다. t는 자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그 다음에 일보다 큰 수니까 플러스만 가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b prime 제곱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갈 거니까 이십사 곱하기 십칠은 이십사로 묶었더니 이십사에서 십칠 빼니까 칠 될 거고요. 얘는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칠 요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이 루트 사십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래서 t는 조금 정리합니다. 일 플러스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이렇게 써놓으려고. 괜찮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 뭐라고요? K 찾고 있는 거라고요. K는 어떻게 해야 돼? 이 점에다가 지금 일 플러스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집어넣었을 때 G도 지나가고 직선도 지나가고 이해가죠? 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 뭐 에프티는 지티 이런 거 간다는 거야 지금. 이해가지? 자, 그러면 자, 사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가는 거야 지금. 일 플러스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더하기 k는 해가지고 g에다가 바로 집어넣으려고. 그 옆에 바로 g가 있잖아. 이 곱하기, 아, 잠시만요. 어, 이거 접어 올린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여야 되나요? 그치. 어, 맞아, 맞아. 그럼 여기다 이 마이너스, 자, 여기다 붙여놓습니다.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갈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일 빼니까 여기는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만 남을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마, 마이너스 이 계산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 가는 건데 얘를 집어넣어 버립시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얘네 둘이 합차 계산하면 조금 쉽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계산할 건데, 아, 자, 뭐 이 뒤쪽을 먼저 계산해 놓읍시다. 그러면 이하고 여기 십이분의 약분하니까 육분의 루트 사십이 하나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합차 계산하니까 일 마이너스 <laughs> 백사십사분의 사십이 되는 거 맞나요? 오, 잠깐만. 백사십사분의 사십이. 그럼 육으로 약분되니까 육으로 약분 한번 하고 갑니다. 육, 칠에 사십이, 육, 이십이, 육, 사, 이십사. 오케이. 한 번 더 정리하면 육분의 사십이 곱하기 얼마 돼 있는 거야? 이십사분의 십칠 돼 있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좌변에 지금 뭐라고 써 있냐면 사분의 일, 일 플러스 십이분의 루트 사십이 더하기 k라고 써 있으니까, 자, 먼저 사를 곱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하나씩 넘길게요. 자, 먼저 여기다가 사 곱해주고요. 자, 그러면 K, 여기는 사 케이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약분하니까 어, 육 하나 또 약분되네. 여기 사십이니까. 어, 왜 사십이었지, 거기가? 아, 자, 아, 루트 사십이를 사십이라고 썼구나. 쏘리. 큰일 날 뻔했다. 그쵸? 아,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자, <laughs> 나 맨날 혼자 미쳐가지고. 자, 여기, 아, 여기는 육 되는 거 맞죠? 어, 그러니까 삼십육분의 십칠 루트 사십이가 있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삼 루트 사십이 이렇게 넘어오겠습니다. 자, 식 정리하니까 삼십육분의 십사 루트 사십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고, 이거 한 번 약분이 되는 거네. 십팔분의 칠 되는 거고, 여기 지금 사 케이 되는 거니까, 자, 요거는 십팔분의로 통분하면 십팔분의 칠 루트 사십이 마이너스 십팔 올라가고, 우리 원하는 거 누구였다고요? K였다고요. 끝났다. 와우, 그럼 여기 칠십이분의 칠 루트 사십이 마이너스 십팔 되는 건데, 문제는 A하고 B가 정수다 그랬으니까 A는 칠 되는 거고요. B는 오케이 십팔 되는 거니까 둘이 더해라. 답은 얼마? 이십오 답이겠습니다.
오 번 함수 에프엑스가 얼마라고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였다고요. 오케이. 자, 근데 점 A가 얼마라고? 마 일, 일에서 뭐가 접선이 그랬습니다. 어, 접선이 다시 만나는 점 중에 하나가 B였다 그랬는데 그 점 우리 바로 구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 에프엑스 자체가 원점 대칭이니까 지금 변곡점이 영이고요. A가 일이니까 점 B 찍 내리면 얘는 이 대 일의 길이의 비를 가지니까 이였다고요. 괜찮나요? 게다가 점 P는 지금 이 에프엑스하고 만나는 점을 지금 x equal k에서 즉 피케이라고 할 때 삼각형 넓이에 무슨 값 물어봤어? 그렇죠. 최대값 물어보면 언제? 점 P가 어디 있어야 돼? A, B하고 그치? 평행한 접선을 그릴 수 있는 이 접점이 P일 때가 최소죠. 되는 거 괜찮나요? K는 변곡점 나와 있으니까 일입니다. 이 길이 간격이 전부 다 일 대 일 대 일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그럼 뭐 다 끝났죠. 점 P의 좌표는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였어야 돼? 일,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요. 점 B의 좌표는 이, 팔 마이너스 사니까 사 되는 거고요. 그럼 삼각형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우리 최대가 되는 순간 찾아놨으니 귀찮으니까 사선식으로 갑시다. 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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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일, 이, 사 마지막 시작하는 점으로 닫아줘야죠. 그러면 이분의 일에 자, 신발끈 묶, 묶어야지. 일, 사, 이, 사, 육, 칠 되는 거 이해가죠? 마이너스 일, 마이, 마사. 그러면 마육에서 일 빼는 거니까 플러스 오 되는 거 괜찮나요? 오, 답은 얼마? 육. 육이다. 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사 차 함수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오, x 자리에 이 sin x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삼각 부등, 방삼각 부등식을 풀어라 그 말인 건데 뭐 치환하면 되는 거니까 실수 k의 최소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대입하면서 전개하면서 어디 들어가면 사, 사, 십육이니까 여기는 팔, 사, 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사의 세제곱 플러스 k가 얼마보다 십육, 사의 제곱보다. 자, 넘겨서 정리합니다. k만 남겨야겠지? 마이너스 팔 사인 네 제곱 플러스 십육 에스 세제곱 마인, 아, 플러스 십육 에스의 제곱. 얘 미분해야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삼십이 에스의 세제곱 플러스 사십팔 에스의 제곱 플러스 삼십이 에스 되는 거니까 이거 는영 지금 찾습니다. 우리 극값 가는 거 찾고 있거든요. 마이너스 십육 에스로 묶을 수 있죠? 이 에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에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되는 거니까 이 일, 일, 이 맞불. 따라서 s는 얼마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영이거나 이이거나 되는 거 괜찮습니까? 뭐 그래프는 이쪽에다 그리는 게 낫겠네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다음에 영일 때는 뭐 영, 영에서 퉁치는 그래프였네요. 이렇게 되겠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는 마일에서 일까지인데 이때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이때가 지금 이가 되는 거니까 그치? 일일 때 함수값이 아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보다 클 것 같긴 한데 자, 확인합니다. 자, 이거를 뭐 g라고 하고 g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자, 어디다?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내가 얘를 지금 지에스 그래프라고 둔 겁니다. 그럼 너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팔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네요. 그쵸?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는 제곱하니까 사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계산하니까 이분의 삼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근데 지 일은 훨씬 크겠죠? 그쵸? 그냥 봐도 크네. 플러스 얼마야? 삼십이 되는 거죠.
오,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답이 얼마? 이십사 되는 거니까 일일 때는 지금 얼마다? 이십사이다. 얘가 지금 이십사야. 근데 우리가 보는 그래프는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저 음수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지금 올 거라고. 왜냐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 아니가. 이해가죠? 아, 그러면 이거보다 항상 k가 어때야 돼? 이 파란색보다 커야 되니까 그거보다 더 위쪽에 있거나 같거나. 이해갑니까? y는 k가 이렇게 있으니까. 따라서 k 값은 이십사보다 크거나 같으니 k 입장에서는 최소값 이십사 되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 칠 번. 다음 함수 얘가 이거일 때 빨리 갑시다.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c 갈 건데요. 이 들어가니까 사 빼기 팔 되는 거니까 c는 사 되는 거 이해가죠? 에프 일은 답이 얼마? 일 되겠습니다. 팔 번 에프엑스가 어 조심해야 돼. 여기 적분 변수는 t고 여기 x가 있다는 거 괜찮죠? 오, 가장 먼저 우리 국룰이죠. 위아래 얼마 집어넣어? 영 집어넣어서 에프 영은 영이다. 그 다음 뭐해? 미분하죠. 그러면 아, 에프엑스는 아니면 뭐 저거 저대로 그냥 적분해도 되는데, 그쵸? <laughs> 그냥 적분해버릴까? 아, 어차피 또 나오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쓰자는 거냐면 이엑스의 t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놓고 지금 적분 변수가 t니까 그냥 t에 관해서 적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xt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영에서 x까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자, 이제 미분하면 되죠. 에프프라임 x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그러면 에프 프라임 일이 오 그랬으니까 일 들어가면 삼 플러스 이에이 이퀄 오가 되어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일이라는 거 구해낸다. 구 번 에프엑스가 이런 삼 차 함수다. 근데 뭘 가져? 역함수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영 콤마 십일을 지나면서 증가하는 함수. 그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그린 다음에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하자. 그래서 s에서 영에서 사까지 gx dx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자, 그래프 뭐 디테일은 못 살려도 대충 그려봅니다. 영 콤마 십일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가 f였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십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마, 마십이 콤마 영을 지나면서 어머나, 뭘 안 그렸어? y는 x를 안 그렸네요. 그쵸? 오, 겁나 중요한 아이인데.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기 이제 마십이 콤마 영 지날 건데 이것들이 지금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림상으로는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잠깐 쪼개려고 내가 여기를 나눌게요. 내가 이 넓이를 예를 들어서 뭐 A라고 하고, 그치? 이 위쪽 넓이를 뭐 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이 교점이 중요한 건데 지금 영에서 사까지라고 여기 힌트가 나와 있으니까 어, F가 사랑 만나는 게 얼마인지 보려고, Y가 사일 때 X가 얼마인지 보려고. 자, 그럼 여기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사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일, 마육, 십이, 마십육 되는 거 괜찮죠? 지금 사로 볼 거기 때문에 사로 나눠지는지 빨리 보려고 마이너스 이, 팔이니까 사, 그러면 영 딱 떨어지네요. 괜찮죠? 그럼 나머지는 허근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누구랑 누구랑 y는 이게 지금 만나는 점이 여기가 지금 사였고 그러면 당연히 사, 사 지나가는 거니까 여기도 사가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럼 넓이 구하러 갑니다. 에프엑스, 아, 지엑스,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S 그랬으니까 S에서 지금 영에서 사까지 지엑스를 빼라고 했으니까 B 먼저 구하러 갈 건데 B는 G, G를 모르니까 우리 식 어떻게 써? 그치? 영에서 사까지 B하고 똑같은 게 어디냐면요. 여기거든요. 이해 갑니까? 아, 그건 우리가 식으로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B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X에서 뭘 빼는 거야? 에프엑스를 뺀 거랑 똑같죠? 되는 거 괜찮나요? 거기다 A를 이제 구할 건데 A는 A를 구하는 것보다 여기를 구하려고. 괜찮나요? 어차피 A랑 똑같잖아. 그 부분이. 그거는 이제 식으로 뭐라고 쓸 수 있어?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누구한테서? 지엑스에서 X를 빼는 거랑 똑같죠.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거기서 뭘 빼라. 영에서 사까지 지엑스, 디엑스 계산해라. 이 말하고 같은 거죠. 이해갔죠? 자, 이제 그림 다 봤으니까 밑에다 옮겨가지고 식 정리만 좀 한번 해볼게요. 오, 보이나요? 자, 이거 여기 이거하고 얘하고 없어지거든요. 여기 x하고 얘도 없어지거든요. 오, 대박. 그러니까 우리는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것만 적분하면 된다. 그 말인 거거든요. 자, 갑니다. 적분 바로 갈 거야. 자, 부호 싹 다 바꿀 겁니다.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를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사까지 그랬으니까 자, 산수만 안 틀면 됩니다. 약분하니까 사의 세제곱 있고요. 아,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이 곱하기 사의 세제곱이 있고요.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이건 뭐 산수 계산합시다. 여기도 사십팔, 뭐 영은 필요 없고요. 여기는 계산하니까 뭐만 남아? 사의 세제곱 남는 거니까 육십사. 이거 계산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어, 사십팔인가요? 오, 둘이 더하니까 얼마, 아, 빼니까 얼마입니까? 답은 십육 되는 거 맞습니까? 오, 십 번 원점을 동시에 출발했다. 무슨 말이야? 처음 위치가 원점이다. 적분상수 영이다야. 자, 그러면 지금 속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얘가 지금 P, 얘가 지금 Q가 움직인 속도야. 피큐가 출발해, 출발 후에 첫 번째 만날 때부터 두 번째 만날 때까지 점 Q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만나는 그 시간을 알아야 되겠지? 자, 적분하면서 갖다 놓고 풀 거야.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구 티는 누구랑 같아? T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십구 티랑 같겠죠? 정리 한번 합니다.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팔 티는 영 되는 거 괜찮죠? 삼 곱하면서 t로 묶겠습니다. t 괄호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팔 이퀄 영 되는 거니까 사, 이 마마 되면서 아 처음에 이에서 만나고 두 번째는 사에서 만나는데 문제가 점 Q가 움직인 거리니까 밑에 겁니다. 그러면 적분해가지고 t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십구 t를 어디서 어디까지? 이에서 사까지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아 게다가 쟤는 지금 영보다 계속 크죠. y절편 자체가 영보다 큰 수에서 계속 증가하는 함수니까 무슨 말이냐면 t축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니까 그냥 적분을 해도 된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오케이. 음수되는 부분이 없어. 움직인 거리는 원래 절대값 씌워가지고 가야 되는 건데 절대값 필요 없다는 얘기 하는 거죠. 십육 빼기 사는 십이 플러스 이거는 십, 뭐야, 사 빼기 이니까 삼분의 삼십팔 되는 거 맞나요? 그럼 여기다가 삼십육 더하는 거니까 삼분의 얼마? 칠십사 답이겠다. 답이 삼 번에 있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